各位弟兄姐妹们，大家好， 안녕하세요. 해석이 있는 중국어성경 시간입니다. 자, 오늘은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입니다. 约翰福音4장 24节，约翰福音4장 24节 보겠습니다. 神是个灵，神 하면 하나님은 是입니다. 그 하면은 양사를 가리킵니다. 한 분, 하나라는 뜻을 가리킵니다. 여기 1이 생략됐고 그래서 하나님은 입니다. 한 분의 灵 영이십니다. 所以 그래서 拜 하면은 예배하다. 他 하면은 여기는 하나님을 가리킵니다. 그래서 그를 예배하는 的 뜨는 사람을 뜻합니다. 그래서 사람을 뜻하기도 하고 요 뒤에 사람 인자가 생략됐기도 합니다. 그래서 그를 예배하는 사람. 하나님은 영이십니다. 그래서 그를 예배하는 사람은 必须 반드시 用 하면은 사용하다. 心灵 하면 심령, 和 하면은 뭐뭐와, 그러니까 심령과 诚实 성실, 진실. 그래서 심령 하니까 영과 诚实 진리를 用 사용하여 拜他 여기 他는 하나님을 가리킵니다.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. 다시 보겠습니다. 神是个灵, 하나님은 영이십니다. 所以 그래서 拜他的 그를 拜 예배하는 자는 必须 반드시 뭐뭐 해야 합니다. 用心灵和诚实，心灵 심령과 诚实 진리로 성실로 拜他 그를 拜 예배해야 합니다. 자, 처음부터 다시 읽어보겠습니다. 约翰福音4장 24节，神是个灵， 하나님은 영이십니다. 所以拜他的 그래서 그를 拜 예배하는 사람은 必须 반드시 用心灵和诚实，心灵 영과 诚实 진리로 拜他 그를 拜 예배해야 합니다. 다시 읽어보겠습니다. 约翰福音4章24节，神是个灵，所以拜他的必须用心灵和诚实拜他。约翰福音4章24节，神是个灵，所以拜他的必须用心灵和诚实拜他。 마지막으로 다시 읽어보겠습니다. 约翰福音4章24节，神是个灵，所以拜他的必须用心灵和诚实拜他。大家辛苦了，下次再见。